2025년 3월 17일 월요일 닭띠 운세. 오늘은 평소보다 좀 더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. 생각보다 일이 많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야 할 때가 생길 수 있으니 여유를 갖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몸과 마음이 지칠 수 있으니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운수에 있어서는 오늘 전체적으로 평온한 기운이 감돕니다. 하지만 금전적으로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돈과 관련된 일에서 예상보다 불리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너무 큰 지출을 피하고 자금 계획을 세심하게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갑작스러운 소비나 투자보다 꾸준하고 안정적인 방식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애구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작은 실수나 불편한 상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사소한 말다툼이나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므로 말을 조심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때는 신중하게 하세요. 연애운에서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오늘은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니 연애 관계에서 불필요한 논쟁이나 감정의 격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만약 단둘이 시간을 보내야 한다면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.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상대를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. 직장운은 대체로 양호하지만 실수로 인해 작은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신경을 곤두세우고 자신이 맡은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. 지나치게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하나씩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대인관계에서 신중하고 동료들과의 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견을 겸손하게 조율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닭띠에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날입니다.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자신의 속도에 맞춰 주변을 돌아보며 조화롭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한 때입니다.